자, 오늘 준비한 내용은요. <laughs> 이 강효상 자한당 의원이 외교상 기밀 누설을 했는데 무슨 공익제보니 뭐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지금 하고 있고, 이거에 대해서는 뉴스공장을 비롯해서 여기저기서 다 해명이 됐고 여러분도 뭐 누구나 충분히 아실 수 있는 내용인데, 면책특권이라는 주장을 하고 있어가지고 이 면책특권이라는 거에 대해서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면책특권이라는 게 에, 여기 송기헌 민주당 법률위원장이라는 분이 아주 정확하게 파악을 하셨어요. 간첩죄라고 주장하시는 분도 계신데 간첩죄까지는 아니고, 왜냐면 간첩죄라는 거는 외국에서 지령을 내려가지고 그 지령을 받아서 강효상이 그런 행동을 했으면 그게 간첩죄가 되죠. 하지만 강효, 강효상이 어디 외국 어디서 지령받아서 그런 건 아니잖아요. 자가발전한 거죠. 굳이 지령을 받, 받았는지 따져보면은 예, 자한당 수뇌부 내지는 뭐 어디 이런 데서 지령 받은지 모르겠는데 그, 그거는 이제 외국이 아니니까. 아무튼 그래서 에, 간첩죄는 아닙니다. 여러분 간첩죄로 엮고 싶으실지도 모르겠는데 에, 간첩죄는 아니고요. 외국에서 지령받은 건 아니니까 그냥 이것은 뭐냐면 에, 외교상 기밀 누설입니다. 형법상 외교상 기밀 누설죄가 있는데 거기에 딱 떨어져요. 자, 외교상 기밀이라는 것은 외국과의 관계에서 에, 외교 정책상 외국에 대하여 비밀로 하거나 확인되지 아니함이 대한민국에 이익이 되는 부분이다. 한마디로 말해서 외교 정책상 외국에 대해서 비밀로 해야 되는 거죠. 한국, 미국 간의 정상 간의 통화 내용은 비밀로 하는 것이 당연히 서로 간의 이익에 도움되죠. 그래서 외국에 널리 알려져 있는 공개된 것은 당연히 비밀이 될 수가 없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형법 백십삼 조 일 항, 형법 백십삼 조 일 항 에, 외교상 기밀 누설죄, 여기 딱 떨어지는 범죄예요. 여기 딱 떨어지는 범죄인데 이거를 가지고 에, 면책특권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이 면책특권이라고 하는 것은 민주당의 법률위원장 맡고 계시는 송기헌 국회의원님께서 정리를 잘 하셨는데, 자, 과거 노회찬 의원이 M 삼성 S파일 사건 관련해서 떡값 검사 명단을 블로그에 올려서 처벌받았던 이 사건하고 비교해보면 된다. 그래서 면책특권이라는 것은 국회에서의 자유로운 표결, 자, 자유로운 토론, 자, 토론과 표결을 위해서 인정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원칙적으로는 국회에서 상임위 또는 본회의장에서 토론을 할 때 또는 표결할 때 어떤 발언한 거에 대해서 면책특권을 인정하는 것이지, 원래는 기자회견을 한다거나 어디 블로그, 페이스북에 올리는 것은 면책특권의 범위가 원래는 아니에요. 하지만 판례에서는, 대법원 판례에서는 이 자유로운 토론과 표결을 위해서 이 발언 전후에 비슷한 내용의 보도자료를 배포하는 정도까지는 부수행위로 봅니다. 부수되는 행위. 부수되는 행위로 봐서 여기까지는 면책특권의 범위로 인정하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노회찬 의원의 경우에 이 법사위 회의에서 그 발언을 하면서 그 내용을 미리 기자들에게 보도자료를 배포한 게 있고, 그 다음에 홈페이지에 게재한 게 있었어요. 근데 이 그 대법원 판례가 기자들에게 배포한 거는 면책특권을 인정했습니다. 하지만 홈페이지 게재는 면책특권 대상이 아니다 라고 했죠. 이거는 에, 직무상 부수되는 행위는 아니다 라는 거죠. 그러니까 발언, 국회에서의 자유로운 국회에서의 토론, 토론을 위하여 부수된 행위가 아니다라는 것이죠. 보도자료는 토론을 위한 거니까 실제로 부수된 행위가 맞죠. 명, 명백하게. 근데 홈페이지 게재는 그 정도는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강효상이 페이스북에 게재를 이번에 한 모양인데, 페이스북에 게재한 것은 명백하게 면책특권의 범위를 벗어난 겁니다. 그 다음에 강효상 같은 경우에 보도자료를 배포한 게 아니라 그냥 독자적으로 어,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했어요. 무슨 뜻이냐면 상임위나 본회의 회의에서 발언할 내용을 그거를 준비하기 위해서 보도자료 배포한 게 아니라, 기자회견한 게 아니라 이거랑 관계없이 상임위나 본회의에서 할 예정도 없었는데, 발언할 예정도 없었는데 그냥 갑자기 딱 보도자료를 배포한 거예요. 어, 이것은 직무상 부수하는 행위가 전혀 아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면책특권의 범위에서 적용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사실 이 면책특권 이야기할 때 우리 자꾸 거론되는 게 노회찬 의원님 사건인데 참 저로서는 가슴 아픈 일입니다. 이게 예, 노회찬 의원님에 대해서 면책특권이 일부 적용됐고 일부 적용 안 됐던 그 판례를 잠깐 보면요. 너무 가슴 아픈 사건인데, 예, 여기가 대법원 판례 찾는 사이트인데요. 여기다가 이제 면책특권 이렇게 치면은 <clears throat> 나옵니다. 이천십일 년도 사건 요거예요. 통신비밀보호법. 그래서 이때 면책특권에 대해서 법무부 법사위원회 회의가 개의되기 직전에 보도의 편의를 위해서 보도자료를 배포하였기 때문에 이것은 면책특권의 범위에 해당된다. 그래서 이거는 공소를 기각했습니다. 그런데 인터넷 홈페이지에 게재한 거는 에, 이거는 면책특권을 인정을 안 했고, 또 여기에 대해서 어, 노회찬 의원께서 형법 이십 조의 정당행위에 해당된다 이런 말을 했는데 이 부분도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 통신비밀보호법 이것 때문에 여기에는 그 벌금형이 없어요. 징역형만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벌금형의 선고유예를 못하고 집행유예를 할 수밖에 없었는데 집행유예가 선고되면 의원직이 상실되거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여기서 어 이 대법원 판결에 따라서 파기환송 돼가지고 그 다음에 집행유예가 선고되면서 이천십이 년도, 아, 이천십삼 년 일월 달이죠. 그때 노회찬 의원이 당선돼가지고 약 한 팔 개월에서 십 개월 정도 국회의원 활동을 하던 중에 갑자기 이 대법원 판결에 따라서 어, 집행유예 판결이 확정되면서 어, 의원직을 상실당했어요. 그래가지고 어, 사실 그때부터 노회찬 의원님이 많이 힘들어지시면서 어, 소위 드루킹의 그쪽하고 접촉도 하게 되고 뭐 그러면서 그 작년에 좀 안타깝게 돌아가셨죠. 그래서 이 면책특권과 관련된 사건들 나오면 참 가슴 아픈데, 어, 어찌됐든 저게 하나의 그 기준이 돼버렸어요. 쉽게 말해서 본회의나 상임위에서 국회에서의 발언, 표현, 아니 토론, 토론할 때 그것에서 그것을 위해서 필요한 정도 범위 내엔 에, 보도자료 배포 이런 것들은 부수행위로서 면책특권이 인정되지만 어, 그거와 관계없이 그냥 국회에서 기자회견 한다든가, 어, 지난번에 그 저 오일팔 망언했던 사람들 있죠. 뭐 오일팔 망언했던 그 세 명 국회의원들, 그 사람들도 어, 국회에서의 발언을 위한 어떤 준비 행위로서 그런 걸 한 게 아니고 독자적으로 따로 행사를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거기도 면책특권 대상이 예, 되지 않습니다. 어, 그 다음에 페이스북에다 올리거나 자기 홈페이지에 올리는 건 당연히 안 된다고 그때 에, 노회찬 의원님 그 사건에서 그 대법원의 판결을 내렸기 때문에 강효상은 명백하게 예, 면책특권에 적용이 되지 않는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